다니엘의 이야기는 먼 옛날의 신앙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 마음에도 깊이 닿는 실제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나라를 잃고 낯선 땅에서 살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억압과 위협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고 그 기도는 하루의 습관이 아니라 생명의 숨처럼 이어졌습니다. 다니엘이 기도한 이유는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는 상황이 흔들려도 중심을 잃지 않았고 세상의 명령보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기도는 두려움을 이기는 용기가 되었고 혼란을 이겨내는 지혜가 되었습니다. 우리 역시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습니다. 바쁘고 복잡한 삶 속에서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일은 쉽지 않지만 다니엘의 삶은 그것이 바로 신앙의 힘임을 보여줍니다. 오늘은 다니엘이 어떤 마음으로 기도했는지를 살펴보며 기도가 어떻게 우리의 중심을 세우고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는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다니엘의 기도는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 포로로 끌려가 바벨론의 낯선 땅에서 청년기를 보냈습니다. 익숙한 언어도 신앙의 문화도 모두 사라진 곳이었지만 그는 그곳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기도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자신을 억누르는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거두지 않았고 매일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 무릎 꿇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이 여전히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명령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 귀하게 여겼고 사람의 눈보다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왕의 금령이 내려져도 그는 두려움보다 신앙을 택했습니다. 그의 기도는 평소에도 습관이었지만 위기의 때에는 더욱 강력한 믿음의 표현이 되었습니다. 다니엘은 어느 날 갑자기 사자굴에 들어가게 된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쌓인 기도의 훈련을 통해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평안할 때 드린 기도가 그의 마음을 단단하게 세웠고 그 믿음이 위기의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게 했습니다.
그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계속 기억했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변하지 않아도 기도하는 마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다니엘의 기도는 단지 구원을 요청하는 간절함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신뢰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사자의 굴에 던져질 것을 알고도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반드시 구하실지 아니면 그 속에서 생명을 거두실지 알 수 없었지만 그는 기도하는 일만큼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의 신앙의 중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셔도, 하나님이 즉시 응답하지 않으셔도 그는 여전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다니엘에게 기도는 하나님께 결과를 요구하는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신을 세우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다니엘의 기도는 상황을 통제하려는 인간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려는 믿음의 결단이었습니다. 그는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여전히 자신을 보고 계심을 믿었습니다. 기도는 그에게 현실을 피하는 도구가 아니라 현실을 견디게 하는 힘이었습니다. 세상이 그의 신앙을 억누를수록 그는 오히려 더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기도는 그의 방패였고 위로였으며 생명의 숨결이었습니다. 그 무릎 꿇은 시간들이 결국 사자의 굴에서도 그를 지키는 은혜의 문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다니엘과 같은 위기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예기치 못한 어려움이 닥치면 기도할 마음조차 사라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일수록 기도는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보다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환경보다 우리의 중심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다니엘이 그 믿음으로 사자굴에서도 담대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이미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그의 하루를 지탱하는 중심이었고 하나님과 이어지는 유일한 통로였습니다. 다니엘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깨닫습니다. 기도의 능력은 상황을 바꾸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을 바꾸는 데 있습니다. 다니엘은 기도를 통해 환경이 변하기를 기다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을 다듬어 가시는 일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억압 속에서도 평안을 누렸고 혼란 속에서도 방향을 잃지 않았습니다. 기도는 그의 영혼을 바로 세우는 힘이었고 세상의 명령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크다는 확신을 심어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다니엘처럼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 합니다. 두려움이 크고 불안이 몰려올 때에도 하나님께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기도는 감정의 발산이 아니라 신앙의 고백입니다. 다니엘처럼 위기 속에서도 무릎을 꿇는다면 하나님은 그 믿음을 통해 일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여전히 어렵더라도 기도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지켜주십니다. 기도는 세상을 바꾸지 못할 때조차 우리를 바꿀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다니엘의 이야기는 그 사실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위기 속에서도 기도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그 기도가 바로 하나님이 일하실 길을 여는 믿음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둘째, 다니엘은 상황을 바꾸기보다 중심을 지키기 위해 기도했습니다. 많은 사람은 어려움을 만나면 먼저 환경이 바뀌기를 바랍니다. 상황이 나아지고 문제가 해결되고 불안이 사라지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그러나 다니엘의 기도는 그와 달랐습니다. 그는 억압과 위협 속에서도 그 현실을 피해 달라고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중심을 바로 세우기 위해 기도했습니다. 다니엘에게 기도는 세상을 움직이는 수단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고 믿음을 지키는 영적인 시간이었다는 점에서 특별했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의 총리로 높은 지위에 있었지만 그 권력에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왕의 명령보다 하나님의 뜻을 더 두려워했습니다. 세상은 그에게 타협을 요구했지만 그는 자신의 내면을 굳게 지켰습니다. 그가 하루 3번씩 무릎을 꿇은 이유는 단순히 형식적인 종교 의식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다시 중심을 잡는 시간이었고 세상 속에서 자신을 잃지 않기 위한 믿음의 훈련이었습니다. 하루의 바쁜 일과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을 잃지 않았기에 그는 권력의 중심에서도 신앙의 중심을 잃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외적인 결과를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자신의 뜻을 이루어 달라고 강요하지 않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이 자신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9장에서 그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대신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그 속에는 원망이나 불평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공의를 인정하는 겸손이 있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 상황을 바꾸어 달라고 애원하기보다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이 되기를 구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중심을 지키는 사람의 기도입니다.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 해결만을 구할 때는 응답이 늦어지면 쉽게 낙심하지만 중심을 지키기 위해 기도할 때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이유는 이미 기도 속에서 자신의 중심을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자신을 살리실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실 수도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결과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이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일이었습니다. 그 마음이 있었기에 그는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평안을 잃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현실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분명히 사자의 굴이 두려운 장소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았기에 현실보다 믿음을 택했습니다. 그의 기도는 불안한 마음을 감추기 위한 자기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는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세상은 그를 가두었지만 그의 마음은 하나님 안에서 자유로웠습니다. 중심을 지키는 기도가 바로 이런 자유를 만들어냅니다. 우리도 삶의 위기 속에서 다니엘처럼 중심을 지키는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환경이 바뀌지 않아도 하나님이 내 마음을 새롭게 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외적인 변화를 이루시기 전에 먼저 우리의 마음을 다듬으십니다. 그래서 기도는 상황을 조정하는 도구가 아니라 마음을 세우는 과정이 됩니다. 다니엘처럼 중심이 바로 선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삶의 무게가 커질수록 우리는 자주 중심을 잃습니다. 그러나 기도는 다시 하나님께 시선을 돌리게 하고 마음을 붙잡아 줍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중심이 이미 하나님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환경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중심이 바른 사람은 현실이 무너져도 쓰러지지 않습니다. 다니엘은 그 사실을 보여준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다니엘처럼 상황을 바꾸려 하기보다 하나님 안에서 중심을 지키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 기도가 결국 우리를 붙들고 하나님이 일하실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셋째, 다니엘의 기도는 구하려는 기도가 아니라 순종하려는 기도였습니다. 많은 사람에게 기도는 하나님께 무엇을 요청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필요를 아뢰고 문제의 해결을 간구하며 마음속 바람을 하나님께 전합니다. 그러나 다니엘의 기도는 그보다 깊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맞추기 위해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를 기다리는 인내의 시간이었고 자신의 의지를 내려놓는 순종의 자리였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명령하려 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뜻에 귀 기울이며 그 뜻 안에서 살아가기를 구했습니다. 다니엘서 9장을 보면 그는 이스라엘 백성이 죄로 인해 징계를 받고 포로 생활을 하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회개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바벨론에서 해방되기를 먼저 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모든 상황이 이스라엘의 죄 때문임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 기도 속에는 억울함이나 불만이 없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옳음을 믿었고 그 뜻 앞에 자신을 낮췄습니다. 그 마음이 바로 순종의 기도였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 상황을 바꿔달라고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도록 그 뜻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순종의 기도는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서 우리의 뜻대로 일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다니엘의 기도는 그 반대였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든 그분의 결정이 선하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기도에는 불안보다 평안이, 조급함보다 기다림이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미리 정하려 하지 않았고 다만 그 뜻 안에 머무르기를 선택했습니다. 그 마음의 태도가 그를 사자굴에서도 평안하게 했습니다. 다니엘의 순종은 기도할 때뿐 아니라 그의 삶 전반에서 드러났습니다.
그는 왕의 음식을 거절할 때에도 하나님께 드리는 정결한 삶을 지키기 위해 결단했습니다. 그때도 그는 환경보다 순종을 택했습니다. 기도는 그 결단을 지탱하는 힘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려는 마음이 기도를 통해 계속 다듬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 기도했습니다. 바로 그 점이 그의 신앙을 깊게 만들었고 그의 삶을 흔들리지 않게 했습니다. 우리도 다니엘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를 통해 상황이 바뀌지 않더라도 마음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된다면 그것이 진짜 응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계획이 무너지고 기대한 결과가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법을 배우게 하십니다. 그래서 순종의 기도는 결과보다 과정을 소중히 여깁니다. 다니엘이 매일 무릎 꿇은 이유는 기도의 즉각적인 응답 때문이 아니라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삶이 다져졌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받아내는 과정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 자신을 내어드리는 시간입니다. 다니엘은 그 진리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기도할 때마다 자신을 하나님 앞에 비추었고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마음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기도는 평안했고 그 평안이 그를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순종의 기도는 외적으로는 조용하지만 내적으로는 가장 강한 기도입니다. 하나님 앞에 완전히 맡겨진 마음은 어떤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그런 기도를 들으십니다. 단지 응답을 구하는 기도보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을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다니엘처럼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그 순종의 마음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세상을 뒤흔들지 않았지만 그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기도할 때마다 다니엘처럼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구해야 합니다. 상황이 뜻대로 되지 않아도 하나님이 옳으심을 믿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그 기도는 결국 우리를 단단하게 만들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합니다. 하나님은 순종의 기도를 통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시며 그 변화된 마음을 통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무엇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 위한 길이며 그 길 끝에는 순종의 평안이 있습니다. 넷째, 다니엘의 기도는 현실을 부정하지 않고 현실 속에서 믿음을 세우는 기도였습니다.
다니엘은 신앙이 깊은 사람이었지만 현실을 외면하거나 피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분명히 세상이 악해 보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고통받는 현실이 마음 아팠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현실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 하나님께 나아갔고 눈앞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 했습니다. 그는 현실이 너무 어두워 보여도 하나님이 여전히 그 안에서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었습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현실을 도피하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그 현실을 믿음으로 견디게 하는 힘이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언제나 현실과 부딪히는 길이었습니다. 그는 나라를 잃었고 부모와 떨어져 낯선 곳에서 새로운 언어와 문화를 배워야 했습니다. 또 자신의 신앙이 조롱당하고 권력자들의 명령이 하나님의 뜻과 충돌하는 상황 속에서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현실 속에서 다니엘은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여전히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믿었고 그 믿음이 있었기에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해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현실이 무너져도 믿음을 세우는 기도, 그것이 바로 다니엘의 기도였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현실의 어려움이 사라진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신앙이 깊을수록 더 많은 시험이 찾아올 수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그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의 기도는 이 고통을 없애 주십시오가 아니라 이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기도는 현실을 거부하지 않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기다리는 믿음의 자세였습니다. 그 마음이 있었기에 그는 사자굴에서도 포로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종종 현실이 힘들면 믿음을 잠시 내려놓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의 이야기는 그럴수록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바꿔주시기 전에 먼저 자신의 마음을 바꾸어 주시기를 구했습니다. 현실이 바뀌지 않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그 마음은 단단해졌습니다. 그는 현실을 원망하지 않고 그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기도는 그에게 도피의 수단이 아니라 사명을 이어가는 힘이었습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기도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이용하기 위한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길이다.
다니엘의 기도는 바로 그런 기도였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자신의 뜻을 이루어 달라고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그 관계 속에서 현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기도할수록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분명히 보았고 현실이 더 어려워질수록 하나님의 뜻을 더욱 신뢰했습니다. 이것이 신앙의 깊은 자리에서 드려지는 기도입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현실을 무시하지 않았기에 오히려 현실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사는 세상이 죄로 가득하고 불의가 넘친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 충성했습니다. 믿음은 현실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용기입니다. 다니엘은 그 용기를 기도로 얻었습니다. 그의 기도는 문제를 지워버리는 마법이 아니라 그 문제를 뚫고 나아가는 믿음의 힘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다니엘이 경험한 현실과 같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때로는 노력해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와 마주하고 기도해도 변화가 느껴지지 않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때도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현실을 정직하게 마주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 그 믿음은 오히려 더 단단해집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 이 현실을 없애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 믿음이 있었기에 그는 끝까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다니엘처럼 현실을 정면으로 바라보되 그 안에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현실이 고통스럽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이끌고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통해 현실을 받아들이면 하나님은 그 현실 속에서 새로운 길을 열어주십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바로 그런 믿음의 증거였습니다. 현실이 어렵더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지키는 기도는 결국 우리를 흔들리지 않게 만들고 하나님이 일하실 자리로 이끌어줍니다. 현실 속에서 믿음을 세우는 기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입니다. 삶에는 누구나 감당하기 어려운 시간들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때일수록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신뢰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는 현실을 바꾸는 힘이기보다 우리를 새롭게 세우는 은혜의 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작은 믿음의 기도를 통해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흔들리는 삶 속에서도 방향을 잃지 않게 하십니다.
오늘 다니엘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여전히 현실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의 자리를 지킬 때 우리의 삶은 분명히 승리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다니엘처럼 기도의 중심을 지키는 믿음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현실이 어렵고 마음이 흔들릴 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를 멈추지 않게 해 주옵소서. 상황이 바뀌지 않아도 주님의 뜻을 따르는 순종의 마음을 주시고 현실 속에서도 믿음의 평안을 잃지 않게 붙들어 주옵소서. 저희의 기도가 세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